우리는 자스퍼 skytram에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저 위로 올라가는 곤돌라를 탈 예정입니다.
아, 진짜?
얼마?
개까지 돈을 받는 거 있지?
아,
이런.
얼마라고?
오 불이래, 개가.
아, 우리 만두는 오 불입니다.
어.
얼만가 한번 가격.
어, 나 저 빨리 타고 싶다.
아, 이런 거 얼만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른 오십사 불? 여섯 살부터 열다섯 살까지 이십구 불. 자, 이제 타겠습니다. 표를 사고.
얼마나 오기 어렵겠나.
곤돌라 타고 꼭대기에 올라오니까 여기 trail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왼쪽에 있는 위슬러 Summit Trail.
일 점 이 킬로미터짜리 가까운 걸 해보겠습니다.
네. 저기까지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곤돌라 타고 위슬러 마운틴 trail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경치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저기 저희가 곤돌라 내렸던 것이 보이고요. 만두는 힘들어서 민정이가 안고 올라가고요. 호정이는 개품. <laughs> 저 아빠는 저 위에까지. 여기 위슬러 마운틴 올라가는 길에는 꽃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걸음걸음 지루하지 않고 너무 멋집니다. 어, 새가 못 날라.
만두. 만두. 여기가 끝인 거야?
저기 올라가야지.
이렇게 저기 뒤에서.
여기는 아직 눈이 녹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만두는 눈을 먹으며 좋아하고 있습니다.
엄청 깨끗한 눈. 근데 좀 더럽다, 눈이. 먹기에는. 더러운 눈이네.
하나.
어, 좀 먹는 거.
어진 다장 싸주고 와라.
와, 너무 멋있는데?
저들은 나 저게 잘 잡아봤다.
저기 곤돌라에서 우리가 어떻게 걸어왔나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걸어서 정상을 넘어서
초코파이 주면 안 돼, 초코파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초코파이를 먹고 다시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